요즘 프레디 AR 너무 너무 깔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올라요. 구글에 프레디 AR 검색해주세요. 3번째 거 터치하세요. 무료 다운로드 안드로이드를 누르세요. 무시해주시고 이때 구글 플레이에서 설치 누르시면 안 깔아져요. 방금 파일 다운 누르셔야 되는데 전 못 눌러서 다시 해야 돼요. 저처럼 못 부르신 분들은 다시 다운로드 누르세요. 삼성 기준으로 내 파일이라는 앱에 들어와 주세요. 다운로드 누르시고 전 아이튠 머시갱이 영어로 되어 있는 거 누르세요. 전 이미 깔아서 다운로드 저렇게 나오는데 님들은 다르게 나올 거예요. 무시하고 설치 누르세요. 그럼 끝!